저건 사람이 다쳤어.
추워.
몸이 너무 차. 빨리 체온을 올려야 해.
여기에 불을 피우자.
응. 그리고 따뜻한 수프가 필요해. 여행자, 난 여기서 아저씨를 돌보고 있을 테니까 따뜻한 수프 좀 준비해줄래? 오는 길에 추추족 야영지를 본 것 같아. 거기에 솥이 있을 거야. 응, 수프가 완성되면 바로 돌아와.
이제 좀 살. 고마워. 이 수프 진짜 맛있네. 멧돼지를 쫓아서 여기까지 왔는데 그 멧돼지가 저기 있는 지하 유적으로 도망쳐 버렸어. 쫓아 들어가 보니 엄청 큰 얼음나무가 보이더군. 내 몸은 순식간에 얼어붙어 버렸지. 깨어난 후 바로 뛰쳐나와 여기까지 오고 나니 힘이 다 빠져서 움직일 수가 없더구나.
얼음나무? 나무가 사람을 공격할 수도 있나요?
그래, 나도 들어만 봤지. 직접 본 건 처음이야.
엄청 위험해 보이는데 저 유적 근처엔 안 가는 게 좋겠어.
맛있을지도 몰라. 바로 이거야. 승패를 결정짓는 식자재가 될 거야.
진정의 향릉, 그런 건 먹는 게 아니야.
그건 먹어봐야 알지. 빨리 가보자.
또 가버렸어.
괜찮아. 난 걱정 말고 네 친구부터 쫓아가. 거긴 아주 위험하다고.